충남도청의 공격이 이어집니다. 우황재 가운데로 이동. 구창은 짧게 내줬고요. 김동준을 거쳐서 바깥쪽 돌파 성공합니다. 첫 번째 득점자는 박성환 선수입니다.
네, 지금 이 대 일 상황인데요.
네, 이한솔 내줬지만 실책이 나옵니다. 자, 두산이 전반전 실책이 좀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패스 feinting 박성환 득점. 오 대 사 다시 앞서가는 충남도청입니다.
지금은 박성환 선수가 수적으로 유리했던 속공 상황을 잘 이용했습니다.
네, 패스 feinting을 통해서 속여냈고요. 아, 그에 앞서 두산의 실책 장면입니다.
그렇습니다. 이현수 선수와 지금 호흡이 맞지 않았었죠?
네, 원민준의 움직임을 활용하면서 직접 마무리를 선택했던 박성환 선수입니다. 피지컬 차이가 있었지만 몸으로 잘 막아냈어요.
그렇죠. 끝까지 따라 붙으면서 파울로 유도했습니다.
네, 박성환 피벗 라인 체크 그리고 골맘 체크 김동명.
역시 김동면 선수 좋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었고요. 네, 그 부분 좋은 어시스트로 연결이 됐습니다.
네, 박성환의 A 패스 김동명이 마무리 줬습니다. 자, 김동명과의 자리 싸움이 이제 시작됐습니다. 안쪽 돌파 그리고 바깥쪽까지 이동하면서 박성환이 마무리 짓습니다. 두 점을 뒤져있는 충남도청. 구창은이 스크린을 걸어줬고요. 왼쪽에서 흔들면서 들어가는 박성환 열어줬어요.
잘 봤죠?
일 대일 찬스 오버슛 득점 구창은. 네, 베테랑 구창은 선수 순간 아주 여유를 발휘했던 슛 선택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순간 이 대 이 상황에서 뒤쪽으로 빠지면서 좋은 공간을 확보를 했어요.
네, 칠 미터 드로우 슈터는 박성환. 아, 두산은 다시 루키 정우영이 들어갔습니다. 칠 미터 드로우 득점 박성환. 이십 대 십구. 자, 충남도청이 다시 한 걸음 앞서갑니다.
네, 충남도청도 지금 한 골 한 골 아주 잘 쌓아가고 있습니다.
네, 어려운 자세에서의 마무리를 보여주는 박성환 선수고요. 끝까지 집중력을 발휘했습니다. 칠 미터 드로우는 네, 충남만 삼 득점째. 정의경의 패스 돌아서면서 슛! 피벗 득점 김민규.
김민규 선수가 수비 앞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더 유리한 위치였어요.
네, 퀵 스타트 이후에 박성환의 득점. 빠르게 리드를 회복해갑니다. 자, 분위기를 타는 충남도청이고요. 이십일 대 이십으로 앞서갑니다.
네, 박성환 선수가 잘하는 지금 돌파로, 빠른 스피드의 돌파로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네. 자, 리바운드 따는 이후에 미들 속공 올라가 보는 두산인데요.
아, 네, 손수비 성공했고요.
스틸! 자, 빠르게 낚아챘던 박성환 선수의 스틸입니다.
네, 박성환 선수가 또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자, 이성민의 패스 예측을 했던 박성환 선수의 스틸이었습니다. 남은 시간도 김동명의 플레이가 기대가 되는데요.
<laughs> 그렇죠. 어, 스카이 패스.
박성환 스카이! 김태관의 마무리.
아, 정말 정확한 패스가 이루어졌고요.
네.
두 명의 호흡이 너무 좋았어요.
아, 박성환 선수의 세 번째 어시스트 에어 태관이었습니다.